아, 이쁘다.
아, 네, 저기 새집 냄새 난다. 좋다. 깔끔하네.
어, 오늘 화이트네?
어. 아, 이게
아, 그 주문 말한 거구나.
따라라라랑 달아주겠습니다.
음, 예뻐, 언니. 언니, 불 켜도 되지.
응,
아, 드레스룸 따로 만들었어?
한다고? 어, 여기도 있어. 아니 원래 있는 거야 이게 이 집 여기가
아, 붙박이.
그러니까. 아니 창고구나.
아, 음, 그렇지.
창고인데 여기를 그냥 붙박 옷
응.
음,
팽아놓고 애들 옷 써. 이, 이사된 거 원래
어, 어, 어,
그렇게 쓰면 되지.
쓰는 거야.
어.
음.
아, 언니 샤시 새로 한 거지, 이거.
어, 어. 음. 아, 이제 택배 시킨 거야. 어, 건강도 필요하고 했더니 너무 밋밋한데 그냥 깔끔.
음.
어, 붙박이장 이쁜데요?
어?
붙박이장 이뻐. 음, 음, 음.
하고
어머, 화장실 여기도 이쁘네.
저 위에다가 빨래방에 누가 안 한 거예요? 빨래방에 여기 괜찮아. 여기 문 구멍이 되니까 상관없어.
아니, 아니. 건조기 좋더라.
아 그래?
네.
확실해? 건조기 확실해?
어, 확실히 좋아. 왜냐, 어.
타월 말리는 게 최고야. 그렇겠지. 너무 눅눅하니까.
너무 뽀송뽀송해.
자기네 집 크지 않아? 넓잖아 애들.
아니야. 우리 33평이야. 34. 34평이라고 정원이 아빠가 하지 말라.
야, 선택한 것 중에서 유일하게 내가 마음에 드는 게 타일이야. 이
예쁘네, 언니. 잘 골랐네.
나는 이런 거
언니 인덕션이 조금 작지 않나? 3구짜리지?
어, 삼구.
4구까지 안 쓰던데.
어, 삼구.
머리카락 떨어지잖아. 얼마나 잘 보이는지 몰라.
언니 이거 바닥 강마루예요?
어, 강마루.
나도 나도.
음.
강마루인데, 어, 어.
나도 이거 너무 하얘. 다 보여.
근데 이제 가구가 들어오면 1층이라서 우리가 좀 어둡잖아.
아.
아, 1층에 어두워, 어두워서 나도
아니 근데 이게 이게 유행이야. 다 이거래. 우리 우리 옛날에 한 10년 전에 할 때는 이게 어두운 거가 유행이었는데, 어.
요즘 근데 그렇지. 우리도 어- 나도 어두운 거 했었지. 근데 가지고 그냥 하는 거 처음 해봤어.
근데 요즘에 이런 게 유행이야.
아니 그러니까 이게 맞아.
밝은 게.
이게 유행이야. 이거 많이 평이 예쁘네.
음.
여기 여기. 그러면 저기 냉장고 같은 건 어디 있어요 지금? 사버리지.
어차피 살다가 하나 바꾸는 것도 또 새로운 기분이 들더라고. 그래 고장난 거 아니야?
너무 잘 보인다.
아 그래 아니 아니 예.
잠깐 잠깐성이 있겠다. 애들 있으면 여기 문 열고 야 밥 먹으러 들어와 이러고.
옛날에 그래서 내가 이 집을 택한 거야.
어. 어.
꾸진 않다며.
이 아니 괜찮아요.
괜찮아? 어, 어.
되게 어. 예뻐 예뻐. 미닫이는 드르르 잘 조용할 때는 엄청 크게 들려.
음, 음,
너무 그 방음도 전혀 안 되고 이 사이가 뜨니까
음.
어디에 미닫이?
여, 여기를 미닫이로 했어.
바닥을 여기 방문.
여기를 어. 여기를 이렇게 미닫이로 했어.
방문을 미닫이를 했구나.
근데 안 좋더라고 사는 데는.
음, 그래. 소리 나지.
좀 비출해.
저쪽
언니, 근데 이게 신발을 안에도 넣을 수 있잖아.
어, 어, 그래.
그러니까 그래도 조금 나아. 저렇게.
저 밑에
어떤 집에서는 이걸 뺐어.
응, 나도 뺐어.
그게 뭐야?
이걸 빼- 아 그래? 이걸 빼고 그러니까 여기
아, 아.
아, 근데 난 주문을 좋아해.
이- 이게,
근데 탁 이렇게 뚫린 건 난 별로 안 좋아하거든, 실은.
음.
근데 이게 풍수학적으로도 중문이 있는 게 좋대.
음.
근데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이게 포블러잖아.
그래서, 어, 어.
이게 안 보여.
네, 맞아.
어, 어.
어, 거기 그랬어.
들어가서 그냥 우리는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는데 이게
복도잖아, 바로. 맞아, 맞아.
진짜 오래된 아파트라서 이봐, 이 구조 좀 봐봐. 나 진짜 요즘 이런 구조가 어딨어.
옛날 아니요. 근데 여기 구조가 나 옛날에 백구동 살았을 때 거기는 어, 이 주방이 더 작았어.
어, 어, 좀 달라?
지금 보니까 여기 주방이 꽤 넓은데?
똑같아. 아니야, 똑같아. 뭘 작아, 작기는.
아니야, 우리가 응.
주방이 달라겠지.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왔어, 지금. 이렇게.
아 그러면은
똑같아.
이게 훨씬 넓어 보이는데? 여기서 그 집이 맞나 싶었는데?
안 침대 안 사? 우리 얼마 전에 우리 침대 보러 가자.
요즘은 아예 따로 따로 쓰잖아 싱글로.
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좁아.
싱글로.
어.
우리 집이.